어, 지금도 전국에서 어, 각자의 재능과 또 능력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참 투쟁하고 봉사하는 우리 전국의 모든 동지들에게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먼저 드립니다. 아, 자주 뵙지 못해서 좀 아, 안타깝고 좀 아쉽긴 하지만 아, 지금 당협중심으로 어, 모든 것이 이제 조직화되어서 잘 움직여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얼마든지 그 당협이 구성되는 대로 요청이 오면 제가 직접 어, 가서 어, 교육을 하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료를 다 아, 준비하고 있고요. 또 아주 교통이 편한 곳으로 어, 저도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어, 선착순으로 가서 어, 교육으로 어, 돕고 봉사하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하겠습니다. 아, 저는 육군 군종장교로 군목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아, 그 제가 이제 훈련을 받고 배치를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누구 어느 사, 어느, 어느 부대 어느 부대. 근데 조시철 이십일 사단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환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굉장히 좋은 부대인가 보다 그랬더니 인제가도 안흥통에 양구가 있으니까 그래서 양구 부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고생 안 한다고 고생하는 부대 같다고 어, 좋아했던 그런 어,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래서 저도 국방 의무를 군목으로서 어, 감당을 어, 했습니다. 지금 어, 국방뿐만 아니라 아, 지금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런 때에 에, 이 대한민국을 살릴 세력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아, 추가로 한 말씀 또 드리라고 한다면은 정세균 어, 국무총리가 아, 국회의사당에서 어, 애국가 문제를 또 거론했죠. 안익태 친일파 문제를 또 어, 거론했습니다. 그래서 친일파를 왜곡해가지고 애국가를 변경시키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아, 천구백삼십육 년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에 참가해서 마라톤 할 때 그때 안익태가 아, 스승 스트라우스 음악가가 독일 사람이기 때문에 독일 가서 그 현장에서 손기정이가 참석하고 뛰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서 자기가 작곡한 곡의 일부를 애국가 가사하고 겹쳐가지고 오늘날의 애국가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기정 선수의 응원가로 만드는 게 애국가입니다. 그거를 만들자마자 어, 워싱턴 디씨의 이승만 박사에게 보내서 이 박사가 그때부터 그 애국가를 어, 불렀고 그 애국가를 해방 후에 또 가져오셔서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이미 그 애국가 악보가 전국에 퍼져가지고 애국가를 불러줬습니다. 아, 그리고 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안익태 선생은 우리나라 문화훈장 일 호입니다. 문화훈장 일 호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매년 오셔서 애국가 연주를 경복궁에서도 하시고요. 또 놀라운 사실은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십육일 오일육 혁명 일 주년 때에 오셔가지고 서울운동장에서, 어, 혁명 일 주년 행사를 하면서 그때 애국가를 또 친히 지휘하시고 그 지휘봉을 박정희 의장에게 선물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를 있는데 이런 역사를 완전히 파괴하고 애국가까지도 지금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이런 종북좌파의 이 악랄한 그 현실에 지금 경제도 지금 무너지고 있고 국방도 무너지고 있는 현실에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또 비전을 가지고, 어, 열심히 하시는 것에 대해서 다시금 존경을 드리고 더 열심히 하고 또 당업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 현장에서 직접 만나기를 기쁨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